안녕하세요. 오군렌탈샵의 오병곤입니다. 22년형으로 새롭게 출시된 위니아의 스탠드 에어컨, 벽걸이 에어컨을 렌탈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2년형 위니아 스탠드 에어컨, 벽걸이 에어컨은 기존의 제품과 비교해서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그리고 모델명으로 22년형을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까지 빠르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스탠드 에어컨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둘레바람과 웨이브 이 두 가지 모델로 출시된 22년형 위니아 스탠드 에어컨은 21년 10월부터 에너지 소비 효율 기준이 다시 개정되면서 3등급에서 2등급으로 상향되었습니다. 또 에어컨 내부에 남아있는 습기를 자동으로 건조시켜 곰팡이와 악취로부터 에어컨을 보호해주는 AI 자동 클린 건조 기능도 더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전원을 껐을 때 에어컨의 내부를 10분간 자동 건조시키던 기존의 방식에서 실시간으로 운전시간을 모니터링하여 10분에서 45분까지 건조시간을 자동으로 설정하도록 더 똑똑하게 바뀌었습니다. 외관의 색상에도 새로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둘레바람 에어컨의 경우 기존의 클린 화이트 한 가지 색상에 22년형 모슬포 그린, 모나코 베이지, 크리몬 그레이 세 가지 색상이 추가되면서 총 4가지 색상 중에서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웨이브 에어컨은 반대로 색상이 줄었는데요. 기존의 8가지 색상에서 모슬포 그린, 보헤미안 브라운 이 두 가지 색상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어서 22년형 위니아 벽걸이 에어컨도 한번 보겠습니다. 스탠드 에어컨과 마찬가지로 자동 건조 기능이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기존의 자동 클린 건조에서 AI 자동 클린 건조로 명칭도 변경되고, 전원을 껐을 때 30초간 에어컨 내부를 자동 건조시키던 기존의 방식이 22년형은 실시간으로 운전시간을 모니터링하여 10분에서 25분까지 건조시간을 자동으로 설정하도록 바뀌었습니다. 디자인에서도 기존에는 화이트 한 가지 색상으로 일반적으로 떠올릴 수 있는 벽걸이 에어컨의 디자인이었다면 22년형은 바이브 벽걸이 에어컨과 컨버스 벽걸이 에어컨 이 두 가지 모델로 디자인적인 면을 업그레이드하여 출시하였습니다. 바이브 벽걸이 에어컨은 마름모 형상의 프론트 패널과 모던함과 절제된 느낌의 기요세 패턴이 적용된 디자인, 컨버스 에어컨은 일반적인 모던한 느낌의 디자인입니다. 벽걸이 에어컨 두 가지 모델 모두 동일하게 모슬포 그린, 보헤미안 브라운, 화이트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고, 22년형은 인테리어 컨셉에 따라 나의 취향에 따라 컬러 패널을 별도로 구매하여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해졌습니다. 삼성 비스포크, LG 오브제와 비슷하게 내 취향에 맞게 바꿔가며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기존의 제품과 가장 큰 차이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컬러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패널은 easy washable 패널로 쉽게 탈부착이 가능하고 세척이 가능해 더욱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22년형 위니아 스탠드 에어컨은 모두 2등급으로 출시되었지만 벽걸이 에어컨은 이 색상에 따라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다르게 출시되었습니다. 모슬포 그린, 보헤미안 브라운 색상은 3등급, 화이트 색상은 1등급 제품입니다. 에어컨을 고를 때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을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이 부분 꼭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2년형 위니아 에어컨은 모델명의 평수 뒤에 붙는 알파벳으로 간단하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평수를 나타내는 숫자 다음에 G라고 표기되어 있으면 22년형 제품입니다. 여기까지 22년형 위니아 에어컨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개인적으로는 기존에 쨍하고 선명하던 색상이 톤 다운된 은은한 색상으로 바뀌면서 조금 더 인테리어에 맞추어 선택하기 쉬워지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진심을 다하는 렌탈은 오군렌탈샵입니다. 감사합니다.